지난 두 번의 태풍에 지역에서는 농작물 피해가 컸었죠. 수확이 얼마 남지 않아 상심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태풍 마이삭 때 경북에서 삼천여 헥타르, 이번 하이선에는 천사백여 헥타르가 또 피해를 당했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흙먼지를 뒤집어 쓴 고추가 포대 한가득 담겨 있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밭 전체가 물에 잠기자 병충해 등 이 차 피해를 우려해 서둘러 거두어들인 겁니다.
고추가 미래 생장할 거 이런 것도 생장할 것도 못 크잖아요. 지장이 많지 뭐라면 당기고.
수확 작업이 한창인 고추밭 한켠에선 농민이 고개를 떨군 채 실의에 잠겨 있습니다. 콩밭은 아예 푸른 빛을 잃었습니다. 농민은 급한 대로 고압 펌프를 이용해 콩잎에 묻은 흙을 씻어내보지만 역부족입니다. 복구할 엄두를 내지 못하는 곳도 있습니다. 네, 이곳은 태풍 하이선이 지나간 논입니다. 마치 누군가 짓밟아 놓은 것처럼 완전히 쑥대밭이 돼 복구 작업은 손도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력도 없을 뿐더러 인력이 있다 손 치더라도 하루에 얼마 세우지를 못합니다. 이거. 이거 할 수가 없죠.
경북은 태풍 마이삭 때 삼천여 헥타르에 이어 이번 태풍 하이선으로 낙과 칠백구십 헥타르, 벼 쓰러짐 오백오 헥타르 등 모두 천사백삼십사 헥타르의 농작물 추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낙과 피해의 사십이 퍼센트가 청송군에 집중됐습니다. 청송 지역에서는 어제 순간 최대 풍속 시속 팔십오 킬로미터의 강풍이 불어닥쳤습니다.
과수 낙과 피해 한 오백칠십 헥타를 포함해서 전체 한 육백팔십 헥타 정도 피해가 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넘어진 과수를 빨리 일으켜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지금 저희들 군청 공무원 전 행정력을 동원해서.
시군 지자체도 긴급 복구 지원에 나섰지만 상처 입은 농심은 달랠 길이 없습니다.
아, 죽을 지경이죠. 저도 이제 귀농을 해갖고 첫 농사거든요. 이제 이거 구, 구 년 차인데, 이거 다 비내야 될 형편이다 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지역별로 피해 조사가 진행되고 있어 피해 면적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경철입니다.